네, 그러면 문희상 비상대책위원장의 개회선언으로 제사십오 차 새정치민주연합 비상대책위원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상대책위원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이어서 비상대책위원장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지난주 제주를 시작으로 경남, 세종, 울산, 부산까지 다섯 개 시도당의 대의원대회가 개최되었습니다. 대의원들을 만나뵈니까 당의 통합과 혁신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비대위는 대의원들의 확신과 열정으로 성공적인 전당대회 개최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의정부 화재 참사로 사상자가 백삼십 명에 달하고 이백이십여 명이 이재민 신청을 했습니다. 돌아가신 분들의 명복을 빌고 유가족들께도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부상당한 분들의 빠른 쾌유를 기원합니다. 길을 잃은 이재민들이 체육관에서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습니다. 정부가 피해자 지원에 만전을 기할 것을 당부합니다. 아울러 철저한 원인 규명과 함께 특별 재난지역 선포에 박차를 가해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이번 화재는 잘못된 규제 완화가 가져온 참사였습니다. 이천구 년 이명박 정부가 안전 규제를 풀며 내놓은 전월세 대책인 도시형 생활주택 건축 장려 사업이 시행된 지 오 년여 만에 발생한 것입니다. 대폭 완화된 안전장치가 어떤 결과로 돌아오는지를 확실하게 보여준 제이의 세월호 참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전국에 있는 도시형 생활주택에 대한 전면적 안전점검과 정책적 재검토가 필요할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청와대 민정수석의 항명 사태가 연일 일파만파입니다. 대통령이 청와대 문건 유출 사건을 국기문란으로 규정한 이후 공직사회의 기강회의에 엄중한 경고를 보낸 지 한 달도 채 안 돼서 대통령 집무실에 청, 대통령 집무실인 청와대에서 항명 사태가 일어난 것입니다. 더구나 공직기강을 담당하는 민정수석실의 수장인 민정수석이 항명 파동을 일으킨 것입니다. 지금 청와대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그대로 보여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정수석은 단순히 비서실장의 명을 거부한 것이 아니라 대통령의 뜻을 거부한 것이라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이는 청와대의 시스템이 붕괴되었다는 것을 그냥 그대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더 이해할 수 없는 것은 청와대입니다. 김 수석을 징계하고 파면 또는 해임한 것이 아니라 조용히 사표 수리를 했습니다. 민정수석의 사표가 수리됐다고 국정농단의 진실도 사표처럼 수리될 것이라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신상 필벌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책임질 사람들이 누구인지 낱낱이 밝혀져야 합니다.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는 특검밖에 없다는 것을 청와대가 스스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집권 삼 년차 국정운영 구상을 밝히는 신난 신년 기자회견이 오늘 예정되어 있습니다. 국민들 걱정이 태산입니다. 대통령의 측근들은 민생은 뒷전으로 밀어놓고 권력 암투에 날이 새는지 모르고 있고, 대통령을 보좌하는 민정수석은 항명하며 사표를 내던졌습니다. 국민들을, 국민들은 먹고 사는 것도 팍팍한데 청와대 돌아가는 모습에 한숨만 나옵니다. 국가 개조의 시작은 청와대가 되어야 합니다. 비선 실세 국정농단 사건의 진실은 대통령의 진정어린 대국민 사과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대통령을 보좌하는 민정수석이 항명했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공직기강을 바로잡겠다면 청와대 인적쇄신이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전제되지 않고서는 집권 삼 년차 국정운영 구상은 구성으로만 끝날 것입니다. 지금 국민과의 깨어진 신뢰를 회복되지 못한다면 박근혜 정부는 더 큰 위기를 맞이할 수 있다는 것을 엄숙히 경고합니다. 대통령의 현명하신 판단과 답변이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어서 우윤근 원내대표께서 모두 발언하시겠습니다.
네, 어제 오후 어, 문희상 비대위원장님과 함께 의정부 화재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이번 어, 의정부 화재 사고 희생자분들의 명복을 빕니다. 그리고 병원에 계신 부상자분들이 모두 쾌차하시길 바라게, 바랍니다. 어, 이번 사고도 예외 없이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도외시한 규제 완화와 안전 불감증에 따른 인재였습니다. 소방안전시설인 스프링클러는 설치되지도 않았으며 건물 외벽은 가연성 건축 자재로 마감 처리돼서 화재는 삽시간에 재앙으로 번졌습니다. 사람의 안전을 위한 건축이 아니라 건설사의 비용 절감만을 위한 무분별한 규제 완화가 문제였습니다. 세월호의 그 아프고 고통스러운 참사를 기억하고 있다면 더 이상 이런 일이 재발되지 않도록 근본적 대책을 실천해야 합니다. 지난 금요일 단원고 졸업식에서 이 학년 재학생과 삼 학년 졸업생의 슬픈 눈물을 기억합니다. 그 눈물의 졸업식이 끝난 지 채 하루도 되지 않아서 이런 대화재가 발생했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우선하는 가치는 없습니다. 그 가치를 우선하는 가치는 없습니다. 그 가치를 실천하는 것이 정부의 역할이고 정치의 책무입니다.
지난 이천구 년 엠비 정부 때 있었던 서민들의 주거공간인 도시형 생활주택 규제 완화로 인한 위험 요소와 안전 문제에 대한 집중 점검을 실시하고 이에 따른 보완 대책을 신속하게 추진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의정부 지역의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될 수 있도록 여야가 모두 힘을 합해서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화재 사고 주민들을 위한 것이라면 새정치민주연합은 발벗고 나서겠습니다. 지난 금요일 국회 운영위원회에서는 여야 국회가 요구하고 청와대 비서실장이 출석을 명한 김영한 전 청와대 민정수석이 출석을 거부하는 전대미문의 항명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김기춘 비서실장이 올 시무식에서 청와대의 기강과 대통령의 충을 강조한 이후 첫 번째 발생한 것이 민정수석의 항명 사태입니다. 밥 지을 솥을 깨뜨리고 돌아갈 때 타고 갈 배를 가라앉힌다는 파부 침주를 강조한 이후에 진짜로 민정수석은 청와대 기강을 깨뜨리고 돌아갈 배마저, 배마저 가라앉히고 말았습니다. 청와대 공직기강이 무참하게 무너진 것에 대해서 대한민국 국민은 근심과 분노만 가득 쌓이고 있습니다. 비선실세 국정농단의 의혹에서부터 현직 민정수석의 항명 사태까지 청와대가 방향을 잃어버렸습니다. 이 정도까지 청와대의 기강이 문란해졌는지 그 누구도 예측을 못했습니다. 이 상황을 바로잡지 못한다면 국정이 제대로 운영될 리 만무합니다. 민정수석실의 회유 의혹과 관련해서도 더 이상 진실을 밝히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이제 새누리당은 특검을 즉각 수용해야만 합니다. 법과 절차에 따라 특검이 한 점 의혹 없이 수사하는 것이 국민에 대한 최소한의 도리입니다. 오늘 있을 대통령 기자회견에서 대통령께서는 국민에게 이 점에 대해서 분명하게 공개 사과하고 국정 운영 시스템에 대한 전면적 개편 방향을 밝혀야 합니다. 청와대 비서실장을 비롯한 문고리 권력 삼 인방에 대한 해임은 이제 당연한 수순입니다. 오히려 이 정도 상황이면 청와대 참모들 스스로가 미리 사표를 냈어야 하는 것이 상식입니다. 이 순간 대통령에 필요한 것은 알렉산더 왕이 고르디우스의 매듭에 단칼을 내리친 것과 같은 단호한 결단입니다. 난마처럼 얽힌 청와대 주변의 문제가 풀리지 않을 때 발상의 전환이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해 말씀드립니다. 청와대 대통령께서 인적 쇄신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실망을 넘어서 국민적 저항에 부딪힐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몇 차례 밝힌 바 있듯 오늘 신년회견에서 현 정부의 경제정책 방향을 전면 수정하고 제왕적 대통령제에 대한 헌법 개정에 대해서도 입장을 밝혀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어서 이석현 비상대책위원님께서 발언하시겠습니다.
의정부 화재 지역에 대해서 정부는 조속히 특별재난지역을 선포하고 이재민 대책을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참사를 보면은 안전에 필요한 규제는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도시형 생활주택의 주차장에 스프링클러가 없었던 것도 옆 건물과 불과 일 미터 간격만 떨어져 있어서 화재가 옮겨 붙었던 것도 화재 대비가 안 된 칠만 가구 주택이 인허가가 날 수 있었던 것도 이명박 정권의 무분별한 규제 완화가 불러온 재앙입니다. 이 시기에 인허가가 난 전국의 삼십삼만 가구에 대해서는 특별한 화재 대책을 정부가 세워줘야 할 것입니다. 현 정부에서도 지역 축제장 규제가 완화되면서 판교 환풍구 추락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정부가 추진하는 친기업 규제 완화 정책도 선심 쓰듯 풀 것이 아니라 전후와 경중을 잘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세월호 이후에도 안전사고가 도처에서 줄을 잇고 있는데 국민안전처는 보이지 않습니다. 사전 예방은커녕 사후 대책도 내놓지 않는 국민안전처는 국민불안처가 되고 있습니다. 안전처는 책임을 다해줄 것을 촉구합니다. 오늘 대통령 신년회견에 우리 경제를 위협하는 삼 대 함정에 대한 대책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째, 천조가 넘는 가계부채가 급증세를 타고 있습니다. 부총리는 가계부채가 문제가 없다지만은 외국 언론이 더 걱정하고 있는 정도입니다. 둘째, 대선 때 비정규직을 줄이겠다고 특히 공공부문 먼저 줄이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정부는 반대로 비정규직을 늘리는 방향입니다. 국민은 헷갈리고 있는데 대통령의 입장은 무엇입니까? 셋째, 양극화가 점차 심해지고 있습니다. 보수적인 경제학자들조차 방치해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지금 이 세 가지가 자본주의 시장 경제를 발목 잡고 수렁으로 끌고 가는 삼 대 함정이라고 봅니다. 이에 대한 명쾌한 대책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으로 김성곤 비상대책위원께서 발언하시겠습니다.
네, 평화의 상징인 양의 해, 새해 벽두부터 해외에서는 대형 테러, 그리고 국내에서는 대형 화재의 뉴스가 국민들의 마음을 불안하게 하고 있습니다. 음력설이 와야 시작되는 진짜 청양의 해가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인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박근혜 대통령의 신년 메시지는 우리 국민들에게 희망을 주는 메시지이기 바랍니다. 최근 청와대 일련의 사태에 대한 확실한 사과와 인적 쇄신, 그리고 남북관계 개선에 구체적인 방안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당의 전당대회가 시작되는 날 당의 상임 고문 한 분이 탈당을 한 것은 저희 당 전당대회에 찬물을 끼얹는 행위로 전당대회 준비를 맡고 있는 위원장으로서 심각한 유감을 표합니다. 당의 개혁은 통합과 함께 할 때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분열 행위는 향후 보궐선거 그리고 총선거의 야권의 패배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번 전당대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당의 혁신과 통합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으로 인재근 비상대책위원께서 발언하시겠습니다.
오늘 대통령의 신년 기자회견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민정수석의 항명 파동까지 발생해 온 국민이 청와대와 대통령에게 실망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청와대는 사면 초가입니다. 하지만 기회는 있습니다. 어렵고 힘들 때일수록 과즙 물탄개라고 했습니다. 허물이 있으면 즉시 고치라는 뜻입니다. 국민께 진심으로 사과하고 대통령 본인부터 바뀌어야 합니다. 청와대와 내각을 확 뜯어 고치고 국민과 소통하는 임기 삼 년 차를 시작하기 바랍니다.
네, 이어서 원혜영 비상대책위원께서 발언하시겠습니다.
지난해 세월호 참사의 근본 원인은 기업의 이익을 보장하기 위한 규제 완화에 있었다는 점이 지적됐습니다. 이번 의정부 화재의 근본 원인 또한 엠비정부에서 부동산 활성화를 앞세워서 무분별하게 규제를 완화한 때문이라는 점이 지적되고 있습니다. 국민 안전과 규제 완화는 애초에 양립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더 이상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볼모로 규제 빗장을 푸는 일이 반복되어서는 안 됩니다. 정부는 안전불감증 정부라는 오명을 벗겠다는 각별한 각오하에 민간과 정부의 모든 역량을 결집시킨 실질적인 국민안전 매뉴얼을 조속히 제정할 것을 촉구합니다. 또 제가 일월 팔일 날 대표 발의한 민방위법 개정안을 국회도 통과시켜서 그동안 안보 이념에만 치중해서 형식적으로 운영되던 민방위 훈련을 실질적인 재난안전교육으로 어, 바로잡기 위한 노력을 함께 해줄 것을 촉구합니다.
북한이 우리 국회가 결의한 국민 합의에 기반한 통일준비 및 남북 대화 재개 촉구 결의문의 수령을 거부했습니다. 어렵고 복잡한 남북관계 특성상 어, 전적으로 수용하기 힘든 면이 있었겠지만 깊은 유감을 표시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정부 역시 말로만 유감을 표할 것이 아니라 남북 대화를 위해서 보다 주체적이고 적극적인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대북전단 문제로 갈짓자 행보를 하다가 북한에게 미국과의 직거래 빌미를 준 것은 답답하고 안타까운 일입니다. 지난해 대통령은 통일 대박을 신년사에서 언급했습니다. 대통령 발언의 무게를 생각할 때 마땅히 올 한 해는 통일을 위한 실질적인 계획과 가시적인 조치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광복과 분단 칠십 주년을 맞는 올 한 해 조속히 대화가 재개되어 남북이 함께 화해와 교류협력의 정신으로 통일을 향해 전진하는 명실상부한 골든타임이 되기를 바랍니다.